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가오는 성탄절을 기다리며 어린이 말씀과 믿음 성경에서 나오는 예수님 탄생의 이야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짧게 공개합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에 의해 마리아라는 한 여인을 방문하기 위하여 나사렛 마을로 보내졌습니다. 마리아는 요셉이라는 이름의 한 목수와 결혼하려고 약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혼일에 앞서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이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마리아는 전에 그런 인사를 들어본 적이 없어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인가? 가브리엘은 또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 내가 너에게 전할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 너는 곧 남자 아기를 가질 것이다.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는 위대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그리고 그의 왕국은 끝이 없으리라. 마리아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녀는 물었습니다. 나는 아직 남편이 없는데요. 가브리엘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 너의 친척 엘리사벳은 대단히 늙었음에도 아기를 낳을 것이다. 하나님께는 어떤 것도 불가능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저는 주의 종입니다. 마리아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말한 모든 것이 저의 인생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 순간 천사는 사라졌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날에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축하하길 소망합니다.